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극우 유튜버에 물들었다. 이 한마디로 모든 평가가 끝난다고 봅니다. 그래서 국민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다. 머릿속엔 그저 이념이란 두 글자밖에 없냐? 왜 본인이 반공전사를 자처하고 나서냐? 민주당에서도 이렇게 비판했고요. 가상의 적을 만들어서 국민을 선동하려는 술수냐? 아니면 정말로 그런 세력이 있다고 믿는 거냐? 틈만 나면 공산 전체주의 세력 타령하는 것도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죠. 이념 강조는 친일 본색을 감추기 위한 위장 전술인가? 결국 갈라치기만 하고 이념 전쟁에만 몰두하고 있다. 민생은 내팽개치고 저런 짓거리나 하고 있다는 뼈 때리는 지적입니다. 심지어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의 논란은 계속 터지고 있는데요. 가정폭력을 일삼다가 아내를 때려 숨지게 한 남편을 살인할 고의가 없었다며 항소심에서 감형해준 게 이균용 후보라고 합니다. 가정폭력 사건의 특수성에 대한 몰이해를 드러낸 판결이란 비판이 법조계에서도 나오고 있고요. 심지어 국민의힘은 정치개혁에는 전혀 비협조적으로 짐만 대고 있는데요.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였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시민사회계, 야권의 지속적인 요구, 선관위의 권고, 국회의장의 노력에도 국힘은 그저 정치개혁의 짐이자 걸림돌만 되고 있단 거고요. 민주당이 선거제도 개편, 정치개혁 이슈를 집중적으로 논의한 데 반해 국민의힘은 기존 입장에서 그다지 바뀐 게 없습니다. 저래놓고 나중에 가서 총선 때 무슨 소리 할진 안 봐도 뻔하죠. 그리고 이재명 대표는 윤석열 규탄 집회에 참석해서 강하게 비판하는 목소리를 냈는데요. 방류를 중단하라고 말할 수 있는 대통령을 원하지 않았냐? 외국의 해양 주권 침해에 왜 한마디도 못하고 있냐? 그리고 독립운동하면서 희생한 독립영웅이 고국으로 돌아와 또다시 강제 이주를 당해야 되겠냐? 최근 홍범도 장군 관련한 논란을 두고 이렇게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국민의힘은 민주당의 반일선동이라며 또 일제삼표 타령하고 있는데요. 정말 한심하단 말밖에 안 나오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누가 여당이고 야당인지 모르겠고 누가 대통령이고 야당 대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절대 잊어서 안 될 게 바로 서이초 교사인데요. 사십구 재를 앞두고 대학원 동기들까지 추모에 나섰습니다. 내일 구월 사일이 서이초 사망교사의 사십구 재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거리에 모였습니다. 다같이 연대해서 사회를 바꾸자는 취지로 국회 앞에 모인 건데요. 정말 기가 막힌 건 이런 추모를 막으려고 돌봄 휴가도 반려했다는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 일부 수도권 지역 초등학교에서 교사의 병가를 포함해서 가족 돌봄 휴가까지 반려했다는 게 드러난 건데요. 이렇게 추모 행사 참가를 막으려는 시도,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인가 싶은데 알고 보니 교육부에 공문이 내려오면서 방침이 바뀌었다고 전해졌죠. 한마디로 이렇게 교사들을 단속한다는 건데 지금 정부는 별별 짓들을 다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이런 교육부의 강경 대응에 반발의 목소리도 만만치 않은데 이건 당연한 거라 보고요. 시행령을 보더라도 판단 주체는 학교의 장이다 라는 비판까지 나왔죠. 아무튼 오늘 사 일을 공교육 멈춤의 날로 정하자는 의견도 모아졌고요. 교육부의 엄정 대응 공문까지 확인된 상황이라 윤석열 대통령은 물론이고 지금 교육부를 향한 비판의 목소리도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니 선생님 그만두겠다, 한마디로 때려치겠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권한은 없고 주어지는 책임에 비해 급여는 낮고 행정 업무는 과중하고 이런데 어떻게 이걸 그냥 가만히 버티고 있겠습니까? 심지어 학부모들한테 시달리고 교육부에선 지금 저렇게 대응하고 교사들의 인권은 인권이 아니냐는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이후로 어떻게 되는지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